유동규라는 사람은 굉장히 원래 성악했잖아요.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합니다. 이번에 어, 전폭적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조희대의 핵심 권한 인사권 박탈을 추진합니다. 민주당이 대법원장의 제왕적 권력 행사를 가능케 했던 법원 행정처는 폐지하고 비법관 인사가 위원장을 맡는 사법행정위원회를 신설하는 방안도 유력하게 검토 중입니다. 민주당이 정권 초 개혁 골든타임을 놓쳐선 안 된다는 공감대 아래 숙원인 검찰개혁, 사법개혁의 고삐를 바짝 죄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입법을 통해서 압박을 해 조희대가 임기를 채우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검찰의 경우 끝낼 수 있을 때 확실하게 끝내야 합니다. 관련해 중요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정영학의 폭로 중에 검사가 아, 녹취록을 김용 부원장, 그러니까 이재명의 측근 김용과 정진상 실장을 엮기 위해서 내가 제출했던, 나도 녹취록을 제출했는데 내 녹취록과 다르게 검찰이 따로 녹취록을 만들어서 조작했다. 두 가지가 이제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정영학이 냈던 어, 택지 분양, 대장동 땅을 얼마에 팔겠다, 이 분양가를 숫자를 천사백으로 나는 계산을 했고 그게 출력물이 있는데 검사가 갑자기 그 엑셀 파일에 이걸 딱 넣으면은 회계사니까 뭐 산식을 막 만들어놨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천오백으로 검사가 넣어가지고 이재명의 배임액을 늘렸다는 게 이제 첫 번째 주장.
음.
검사가 엑셀 파일에 손을 댔다. 그건 증거를 조작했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 중에 제가 주목할 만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검사가 내가 낸 제출한 녹음 파일을 왜곡해서 녹취록으로 만든.
네.
근데 제가 처음에는 이 검찰의 녹취록이란 것은 검사가 직접 하지는 않습니다.
나.
검찰청 소속 속기사들이 하는데, 예를 들면 속기사는 이거 처음 듣는 내용이고 내용 잘 모르면 잘못 쓸 수는 있어요. 그래갖고 전 처음에 그게 아닌가라고 봤는데, 정영학이 주장하는 세 개, 조작 세 개 중에 적어도 두 개는 거의 조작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 조작 주장에 대해서 보면 녹취록이랑 직접 비교를 해서 여러분께서 들어보시면, 어, 예를 들면 이제 정진상 실장을 엮기 위해서 남욱이 유동규한테 구천만 원을 준 날이 있어요. 그날 녹음이 돼 있는데 남욱이 유동규한테 돈 주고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그날 저녁 정영학에게 전화를 해서 설명을 합니다. 음. 설명을 하는 과정인데 유동규가 내가 준 쇼핑백을 바, 받아들고 나갔더니, 나갔더니 나갔다 들어와서 갑자기 씩씩거리면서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뭐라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실장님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거는 돈 든 쇼핑백을 나, 유동규가 갖고 나갔다 왔는데 실장님 얘기를 했으니까 이건 정진상 실장한테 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오. 오, 네.
녹취록 그렇게 만들었는데 사실은 알고 보니까 실장님이 아니고, 제가 녹음 파일을 갖고 있잖아요.
음.
재창형이라고 초기 사업자의 정재창 씨라는 사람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예.
정재창 씨를 유동규가 왜 얘기했냐면, 유동규는 이, 그러니까 되게 소심해요. 기록을 보면 유동규라는 사람은 굉장히 원래 성악했잖아요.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합니다.
아, 그래요?
감수성이 예민하고 노래 잘 부르고, 어, 어, 지금 막 태극기 이혼 유튜버라 다르게 그 사람, 그래서 제가 노영희 변호사 말이 저는 시-, 그 설득력이 있다 보는 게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에요.
얼굴 보기와 다르네, 보니까, 이게. 예.
이번에, 어, 전폭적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이 사람은 정재창을 싫어해요. 정재창이는 내가 돈 받고 한 거 알게 되면 나중에 문제 될 것 같으니까 돈 주고 와서 재창이 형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아.
뭐라고 하냐면 야 재창이는 빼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유동규가. 야 정재창이는 빼. 빼라고 얘기해. 위험하다 얘는. 이런 맥락에서 나온 얘기인데 그 재창이 형을 정진상 실장으로 둔갑을 시킨 거죠.
네, 공감합니다. 결국 이 건으로 검찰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조직이 망가질 것입니다. 다만 민주당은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국민의힘과 검찰이 노리는 건 단순하지만 아주 강력합니다. 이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부각시켜 힘이 빠지게 한 뒤 종국에는 정권을 교체하려는 계산일 것입니다. 과거 노무현, 문재인 정부에서 보수 정당과 검찰의 야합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는 똑똑히 목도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해야 할 일이 분명해졌습니다. 반역자들을 제대로 처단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